안녕하십니까. 매일 5분 HR 스터디 질의회시 50편을 살펴보는 오늘 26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과 이어서 단시간 근로자에 대한 주제가 하나 더 나왔네요. 단시간 근로자의 연장근로, 소정근로에 포함이 되는 것인가? 이게 무슨 말인지 싶습니다. 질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꽁꽁씨는 단시간 근로자와 1일 2시간, 주로 치면 14시간 정상근무를 하는 계약을 했습니다. 하루에 2시간, 4시간이니까 7일을 다 일하나 보네요. 어쨌든 주에 14시간 일하는 근로 계약을 하고 1일에 2시간씩 초과 근무도 하기로 해서 주에 12시간 초과 근무도 하기로 했네요. 이렇게 계약을 했습니다. 이 경우에 12시간 초과 근로시간, 이 시간이 소정근로에 포함이 되어야 되는지, 포함이 되면 어떻게 뒷대 계산을 하는지 질의 이어졌습니다. 질문을 보시면 15시간 미만으로 초단시간 근로자인 걸로 계약을 했고, 근로계약을 하는 당시에 소정근로는 초단시간 14시간 형태지만 주에 매주 연장근로가 12시간 추가로 있다라는 계약을 했으면 이것은 초단시간 근로자의 연장근로인지 혹은 소정근로 시간이 이렇게 합쳐서 26시간 근로자로 봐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이거에 대한 차이점, 이전 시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초단시간이 된다면 주휴, 연차, 퇴직금, 가산임금 등등 여러 가지 차원에서 차이점이 발생하게 되시겠죠. 그래서 이 질문을 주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요걸 물어보셨네요. 55조 주휴, 연차 어떻게 발생하느냐. 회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시는 이렇게 됐습니다. 근로계약 체결 당시에 하루에 2시간 초과 근무를 의무적으로 하도록 처음부터 약정을 했었죠. 연장근로가 필요할 때마다 그때그때 발생하는 것이 아니고요. 당사자 간에, 회사와 직원 간에 미리 계약을 할 때 처음부터 26시간 일한 걸로 체결했다고 볼 수 있다. 이렇게 답변을 받습니다. 즉, 주에 26시간을 일할 근로자인데 초단시간 근로자로 만들게 되면 주휴나 연차나 퇴직금 등등을 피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소정근로 시간을 14시간으로 줄이고 나머지를 연장근로로 만든 것뿐 본질은 26시간 근로계약을 한 거다라고 회신 내용이 나왔네요. 그래서 주휴나 연차 등 퇴직금 등등이 발생하는 근로자다, 이렇게 질의회시 내용이 나왔습니다.
단순하게 회피를 하기 위한 목적으로 썼다, 이렇게 본 것 같습니다. 그게 타당해 보이고요. 기간제 근로자, 단시간 근로자에 대한 법률은 이 관련 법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정하고 있는데 이 법에 대한 내용을 실무 포인트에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제 및 단시간 근로 보호자의 법률 제17조 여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단시간 근로자와 근로계약을 할 때는 각호가 많은데 이 각호의 내용들을 반드시 서면으로 근로계약에 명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6호는 근로일, 근로일별 근로시간을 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월수금 4시간씩 혹은 토요일, 일요일 6시간씩 이렇게 규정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연장근로로 넘어가서 보면 동법 6조 1항에는 이 소정근로를 초과해서 단시간 근로자가 연장근로를 할 경우에 동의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동의가 없이 그냥 하게 된다면 근로자는 거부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질의의 내용으로 돌아가서 14시간 실질적으로 근로계약을 했고 어쩔 수 없이 일을 하다가 보니 연장근로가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 발생을 했다면 이렇게 동의를 받아서 뭐 주에 5시간이든 6시간이든 12시간이 넘지 않는 범위에서 연장근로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질의 내용은 처음부터 그것이 아니고 애시당초 26시간 계약하기로 했고 이것을 이렇게 단순하게 나눠서 초단시간 근로자로 여러 가지 법적인 권리를 회피하게 만드는 계약일 뿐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네요. 그래서 사업장에서도 이렇게 총 근로시간이 사전에 확정이 되어 있는 형태라면 단순하게 계약서만 두 개로 적는다고 해서 해결나진 않는다, 이렇게 판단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26번째 단시간 근로자가 사전에 확정되어 있는 이 연장근로, 소정근로에 포함이 될까요, 안 될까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